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House of Detention. 이제 직역하자면은 구금의 집이죠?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유하, 유하.
Speech of Freedom인가 있으니까 괜찮아요. <laughs> 언론의 자유 맞아. 이 게임은 이제 솔직히 말해서 선물 받아놓고 이걸 진짜 해야 되나 싶었는데 선물해주신 분이 3시간 안에 깨면 무려 3만원을 주신다 하셔가지고 덥석 물어버렸습니다. 여러분들은 미끼를 던져버린 것이고 난 그 미끼를 덥석 물어버린 것이요. 게임이 얼마나 갓게임이냐면 시작하자마자 목표가 바로 떠요. F가 손전등, 당신의 작업은 18개 머그컵 5개 트로피를 수집하는 것입니다. 그럼 끝인 것 같아요. 그냥 진짜. 오케이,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.
누가 방금 머그컵이 아니라 하얀 액체라고 하지 않았나요?
모르겠어. 시청자분이 그랬는데. 당신은 당신이 무료 DLC 패치 18세 이상 없이 재생을 시작하시겠습니까? 계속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읽게 됩니다. <laughs> 한글 패치 번역기 돌린 것 같은데? 어쨌든 성인용 패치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당연하죠.
성인,
방송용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. 네?
아, 네, 아니에요.
예?
에?
<laughs> 예?
에?
네, 어이, 가자!
Disobedience, huh? That's a mistake.
가짜.
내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이다. F를 눌러서 조의를 표하십시오. <laughs>
<laughs> 그거 맞죠?
Where am I?
내가 어디에 있는 거지? 뭐야, 씨.
어, 씨,
What
아니,
뭐,
happened?
어떻게 된 거예요? 아니, 형이 왜 여기서 나와?
뭐.
I just woke up in an incomprehensible place to find a collar with the inscription "Slave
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장소에서 일어나 목에 비문 slave와 칼라를 찾을 수 있습니다.
Mugs of white liquid are everywhere.
하얀 액체의 머그컵은 하고 적에게 엉덩이를 노출하지 않는 것을 알아내기 위해 시도 어디에나 있다.
I need to find out what it is and not expose my ass to enemies.
<laughs> 아니, <laughs>
이, <laughs> 이거 성인용 아닌 거 맞죠?
그 번역 상태가 살짝 그거 하긴 한데 무슨 뜻인지 다 이해가 되는 것 같아.
네. <laughs>
대충 적에게 엉덩이를 노출하지 말고 무사히 도망쳐라 라는 것 같아요.
아유, 후방주의.
I just watched the Gachimuchi remix on YouTube, and now I'm here.
구금의 집. 난 그냥 유튜브에서 가치무치 리믹스를 보았다. 지금은 정신을 차려보니 이런 곳에 구금이 되어 있다. 볼륨 조절 좀 할게요. 일단 마우스 감도 너무 높아. 볼륨 조절 없어. 미친 게 말이야. 아, 미친 게 말이야.
갓겜이다. <laughs> 갓겜.
사용하다, 대다. 여러분들 어떤 걸 클릭해야 설정 저장되는 거냐? 사용하다, 대다. <laughs> 아니, <laughs> 뭘 눌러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. 집게사장과 징징이 아닌가?
저장 아니에요, 저장?
<clears throat> 응? 사용하다?
저장하고 닫기.
어디?
사용하다가 저장 아니에요?
사용하다 맞네.
어우씨, 마우스 감도 너무 높아. 싫어, 이런 거.
진짜 움직이기 싫겠다.
멀미나요. 존겜스인데 3D 게임을 못하는 스트리머가 있다. 뿌슝파슝. 어? 이게 그 하얀 액체예요. 머그컵이랑. 어떻게 주워?
얘 왜 모으는 거야?
아, 나 왜 헐벗고 있냐, <laughs> 잠깐만. 야, 이상해, 이거.
아, 아까 무릎 꿇고 있던 사람이 플레이어구나.
구금당한 사람이. 정신 차려보니 이런 곳에 잡힌 사람이.
F, F 아니에요?
F 아니야. 네로미라니 어서오세요. 환상적으로. 안녕. 아, E.
오,
Hot rod라는데, hot rod가 뭐야? 아!
한 로드?
아니, 여러분들 알아보지 마세요.
아, 아,
방금 이해했어요. 로드는 채우다라는 뜻이거든?
어, 어.
그만 알아봅시다. 아, 깜짝이야! 어, 씨, 깜짝이야! 아, 씨, 깜짝이야! 뭐야? <laughs> 뭐야?
<laughs> 어떤 금발머리가 지나갔어요.
뭐지? 아, 씨.
<laughs> 지금.
로한테님 어서오세요.
이거 같이 해도 되는 거 맞죠?
<laughs>
<laughs>
잠깐만. 아, 마우스 감도 미친 게임 아니야, 이거. <laughs> 줄여도 줄여도 마우스 감도가 너무 <laughs> 예민해. 변태 같아, 게임, 진짜.
아, 예민하네요.
감독님이 좋아하시네요.
네? 아니, 좋아한다뇨.
자, 18개 중에 2개 모았어요. 이것만 다 모으면 게임 클리어인 것 같아. 울 거예요. <laughs> 지금 환야 수준 쫄보들 다 같이 울기 직전인 거. 아니, 이런 게 왜 있냐고. 아니, 이게 뭐야. 아니.
아니, 뭐예요?
우리 저기 북쪽 사는 형 있잖아. 아니,
아, 아, 스크롤도 모아야 되네.
<clears throat> 스크롤 5개랑 hot rod 18개.
음,
개미친 게임 아니야. 하인이 잠자면 꿈에서 이거 나올 수 있겠다. 오른쪽 클릭하면 이렇게 확대가 되고 키 설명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. 미친 게임이에요, 그냥.
이거 손전등 들고 다니면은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?
그런가? 손전등 끄고 댕겨? 야, 진짜 미친 게임이다. 세상에 이런 게임이 존재해서는 안 되고. 야, 갑자기 뭐야?
오,
쟤 뭐해? 어! 아, 미친! 에! 아니, 그 트럼프가 쫓아온다! 안 돼! 강제 추방당한다! 안 돼! 나 미국에서 추방당해.
싫어.
미국 추방당하기 싫어. 아, 좋죠. 미친 게임, 미친 게임, 잠깐만.
아, 지금 왜 귀여우는데?
누가 나 죽어.
왜 굳이 귀여워서 오는데?
형아 나 죽어. <laughs> 강제취업하기 싫어.
<laughs>
야, 너 미국 살지 않는데 왜 무서워하냐? 어, 스크롤이다. 와, 이것도 뭐야?
그래도 저건 무슨, 야, 이 그림 이상해.
이거 그 개구리 밈. 개귀엽네. 연님 어서오세요.
어,
환상적으로 연님.
없다. 아, 갔다.
구금의 집이라는 게임 중이고요.
힘들다.
잠깐만요. 이 게임이 이상하게 볼륨이 낮네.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볼륨 높여드렸어요.
저 심장 떨려요.
심장 떨려?
<laughs> 선생님, 저 심장 떨려요. 네.
아, 또 나의 매력에 반해서 두근두근 하시면 안 돼요, 선생님.
미친놈인가?
아무도 없지?
예, 옆에 하나 또 있다.
공게임 하신다 해서 바로 알려줘.
그 반대쪽으로.
<laughs> 공게임인 듯 공게임 아닌 공게임 같은 공게임이에요.
반대쪽, 반대쪽.
저기 찐텐으로 놀랐어요. 나도 놀랐어. 심장이 진정이 안 돼요. 나의 매력에 반해서 심장이 진정이 안 되는구나. 그럴 수 있어.
어휴.
아, 트럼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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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방금 형님이었던 것 같은데?
어, 오지 마. <laughs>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북쪽산이 형님 맞지, 방금? 누군지 제대로 못 봤거든?
<laughs> 나도 못 봤어.
아니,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, 보면 반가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간다?
<laughs> 도망가.
도망을 쳐야 되는데,
뒤에 한번 봐봐.
안 따라온다.
쫓아오냐?
아, 안 따라와.
근데 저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딴 데로 가면 돼. 예, 공포게임 보면 놀라서 도망을 칠 텐데, 이 게임은 보면 반가워가지고 우리 형들, 친숙한 얼굴들이잖아.
갔는데. <laughs> 그러다가 귀여운다고.
<laughs> 얼굴 구경하다가 <clears throat> 미친 게 말이야. 세상에 이런 게임 존재하면 안 돼요, 진짜. 아니, 나 진성 게임으로서 플래시는 도대체 왜 만든 거야? 플래시 기능이 뭐예요?
고소 안 당한 것도 대단하다.
이 게임 만들고 고소 안 당한 것도 대단해요, 진짜.
여기로 가면 있지 않아?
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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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
있잖아.
야, 쟤, 죽어버렸으면 좋겠다, 빨리. 이번.
<laughs>
저 자식 올해 내로 뒤졌으면 좋겠다. 편집자님, 이 부분 편집해주세요. 방송에 절대 나가면 안 돼요.
이 발언은 저와 전혀 상관없는 김한야 씨의 단독적인 의견입니다.
아, 난 누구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난 저 캐릭터 제대로 못 봤어요. 멀리서 와가지고. 대통령 지키는 게임 고소 안 당한 거 보면 괜찮다고? 왜 이렇게 이상하게 걸어다니냐고? 저 자식은 현실에서도 나사 풀린 색... 아, 죄송합니다. 현실에서도 좀 이상한 친구예요.
뭐야, 저. 움직여.
TV. 그니까 이게 보니까 이게 그거야. 대통령들 밈 가지고 만든 거야 다 하나하나.
음.
스크롤들이. 형 안 잡혀가지? 괜찮을 거야. 오야, 야, <laughs> 진짜 미친 거 아니다, 아니야. 아니.
<laughs> 아, 싫어.
Who's number one with Hispanics? Trump. I like people.
야, 엉덩이 맞는 소리 났어, 방금.
아,
엉덩이 찰싹 소리 났어, 잠깐만. 아니, 왜 공격당하는 소리가.
아, 왜?
<laughs> 아니, 왜 공격당하는 소리가.
왜?
<laughs>
<laughs>
아, 환야의 엉덩이는 무사할까요?
어, 씨.
이게 엉덩이 지키기 시뮬레이터라니.
아니야, 승결 미쳤다.
진짜 이런 게임이 세상에 존재해선 정말 안 되는 거예요. 강레이님 이런 게임 좋아하시지 않아요?
저 게임, 제가 뭐요? 저 인디게임 좋아해요.
인디게임이잖아 이것도.
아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저 공포 게임 진짜 싫어하거든요.
아,
야, 여기 있잖아. 왜 또 여기로 와?
아까 걔는 누구였어 그럼?
세 명 중 한 사람 아니야?
푸딩 형인가? 방금 그거? <laughs> 등짝을 보자.
이런,
엉덩이 맞으면 뭐가 있는 건가? 오른쪽 아래에 체력이 달아요. 애들한테 맞으면. 아니 저번에 엉덩이 사건도 그렇고 엉덩이랑 연이 많네요.
나 게임 소리가 안 들려. 저 게임 소리가 안 들려서요.
아.
찰싹 소리 못 들었어요.
되게 찰지게 치삭 소리 났어요. 그래서 데미지 달았어요.
근데 저렇게 계속 있으면은 못 지나가지 않나?
내 말이. 그래서
그냥 지나가야 되나?
튀어야 되나 그냥? 강행 돌파로?
그니까.
후레쉬 기능이 뭐야? 지금 말하는 여성분은 누구시죠? 왜 목소리 좋아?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. 목소리 속으면 안 돼요. 목소리만 좋은 친구예요. 강레인이라고 제 친구.
안녕하세요. 박레일이라고
<clears throat>
스트리머입니다. 반가워요.
형 잘못했어. 형 잘못했어. 아니 그럼 언제까지 튀어야 돼 이거?
그러니까 이 손전등 비추면 뭐 눈개 가나?
손전등으로? 눈뽕? 손전등으로?
눈뽕? 한번 해볼래?
죄송합니다. 전제통.
Не буду нарушать действующие. Я для себя сразу решил, что я не буду нарушать действующие.
<laughs> 아파, 아파. 찰싹. <laughs> 엉덩이 아파. 형 아파. 잠깐만. 형 아파, 아파, 아파.
Налоговые вычеты.
잠깐만. 잠깐만.
Снять ограничения для действующего президента, разрешить в будущем участвовать в дополнительные налоговые меры.
이거 먹어야 돼. 아, 잠깐만. 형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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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형 아파. 비켜봐. 형 비켜. 아파. 개 아파. 아, 그렇게 신나게 오지 마.
야, 이거,
<laughs> 신나게 뛰어오지 말라고.
야, 이거 그냥 도망가야 되네.
체력 94밖에 안 남았어.
도망가.
아니, 자꾸 러시아어로 뭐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 푸딩이 형이 증신사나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노딱이라고?
아, 근데 <laughs> 어. <laughs>
<laughs> 그러면 <laughs> 갈림길이 있어요. 형 갔어. 푸딩이 형 갔어요.
아, 다행이다.
내 정신이 나가려고 그런다.
어우, 씨.
아, <laughs> 진짜? 아니, 인류에게 너무 이른 게임이야, 이런 게임은.
야, 그, 디자인이 참 <laughs> 뭐하다.
근데 푸딩이 형, 푸딩이 형! <laughs> 아, 푸딩이 형 걸어오는 거 너무 신나서 솔직히 구경하고 싶어, 자꾸.
아, 제발.
나도 모르게 자꾸 마우스를 저기로 옮기게 돼.
<laughs>
아, 잠깐만. 여기 도란푸짱 있는 곳이잖아. 아, 나 도란푸짱, <laughs> 잠깐만. 야, 잠깐만. 오씨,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아니, 도란푸짱은 왜 저기서 춤을 추고 있는 거야, 도대체?
어, <laughs> 움직이는 것도 이상해.
한 로드 12개 모았어요.
약간 변태 같아.
<laughs> 그래도 체력은 차네. 한 로드 먹으면 체력 차요. 야, 이거
뛰다 보면 왜 체력이 차.
무료 DLC 궁금하다. 그 19금 패치라는 게. 강레인이 이거 집에 가서 몰래 하실 거죠? 19금 패치.
컴퓨터가 없다니깐요?
컴퓨터 생기면.
아니요, 안 할 건데요. 저 공포게임 싫어해요.
이게 공포인가요?
네, 무서워요.
다른 의미로 무섭지.
아, 심장 벌렁거리거든요.
<clears throat> 이미 감옥에 간 스트리머입니다. 네, 다른 사람들도 다 하는 게임인데.
<clears throat> 저희 트럼프, 저희
<laughs> 어?
돌파, 아,
지나간다. 순찰을 도네, 형들이.
뒤돌면 레전드.
도란뿌찡! 난 아직 미국에 살고 싶다고!
야, 귀여우는 거 아니냐고.
발견 못했나 본데?
그런가 봐.
쟤 왜 저래 혼자?
아, 진짜 변태 같아.
쟤 뭐하냐? 쟤 뭐하냐?
<laughs> 진짜 이상해.
혼자서.
좀 많이 이상해.
아, 큰일 났다.
잠긴대요.
근데 한 로드 저게 있는데, 하나.
그니까. 옆에 스크롤도 있거든?
잠깐, 숙이고 와. 숙이고.
<laughs>
쟤 뭐하냐, 진짜.
<laughs> 지금 뛰어서 갔잖아.
너무 웃겨서 박수 쳤다고?
여러분들의 정치적인 선호도 잘 확인했습니다. 트럼프찡이 나오자마자 열렬한 박수를 보내시는 당신들 클래스 확인. 몰래 몰래 살금살금 슬금슬금.
여기 없는데?
오씨.
저기 벽에, 오른쪽 벽에 스크롤.
오른쪽 벽에 스크롤. 오, 그러네. 저 걸음 내가 똥 마려울 때 걸음걸인디. <laughs> 선생님 죄송한데 똥 마려우실 때 저랑 아는 척하지 말아주세요. 아, 다다 개무서워. 저기 한로도 하나 더 있는데 도란푸징 무서워가지고 못 먹겠어.
나머지 없고 마지막에 가죠.
마지막에 오케이. 화장실 가는 대통령님이라고? 손전등 진짜 왜 있는 거지?
그러게.
아, 나 이 길 찾는 거 되게 어려운데. 뭐, 아니, 길 찾는 거 되게 어려워하는 사람인데, 내가. <clears throat> 게임이 뭐 키 설명도 없고 미친 게임이야.
안 가본 곳이 있나?
안 가본 곳이요?
네.
요딱 무슨 대통령 나와가지고 푸딩이 형 나와서 여기서 튄 것 같기도 하고. 이쪽.
응, 응.
강행돌파 하죠. 사실 엉덩이 몇 대 맞는 거는 안 아프네. 엉덩이 몇 대 내어주고 강행 돌파할게요. <laughs> 여기 씨 라커룸이잖아.
어, 여기 처음 보는 곳 아니야?
어?
여기 처음 보는데?
샤워실. 어.
오,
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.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. 어. 저기
저기 순찰 돈다. 저기 순찰 돈다.
O형 아니야? O형?
어, 어.
방금 O형 본 것 같은데. 어씨. 얼굴 궁금하긴 하다, 근데. 이게 <laughs> 참을 수 없는 이 궁금함이 몰려온다니까?
굳이 가서 맞겠다고.
그게 한두 번 맞아주고 유명인사 얼굴 보는 게 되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. 야, 너는 그러면은 현직 대통령이 엉덩이 한 대 때리게 해주면은 만나게 해준대. 그럼 만날 거야?
아니,
안 만나요? 나는 삽가능인 것 같은데.
너 취향이 참 그렇구나. 야, 아까 그 트럼프 거기가 마지막이야.
<laughs> 아, 진짜 다 모았어? 벌써?
어, 다 모았잖아.
오케이.
하나 남았잖아.
람뿌 형만 그럼 강행 돌파하면 될 것 같아요.
풀타임 되게 짧은데? 아니 선생님들 저기 선물해주신 건 감사한데 요런 거에 돈 쓰면 안 아까워요?
그러게요.
<laughs> 아니
<laughs>
아 솔직히 좀 재밌긴 했다. 솔직히 좀 참신했다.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게임이었어. 진성 게이머로서 흥미로웠습니다.
인생 처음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본 공포 게임이었어요.
<laughs> 축하드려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스페이스바 점프도 있는 갓게임인데 도란뿌 형 우리 도짱 여기 있나?
음. 의미가 없어요.
<clears throat>
아까 헬스장.
이쪽인 것 같아. 아 길도 되게 개간단하네. 방 하나씩 있네. 형들마다.
근데 되게 집 구조가 되게 그지 같다.
와! 아! 아! 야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씨, 개깜짝이야. 아, 잠깐만. 오, 씨. 어, 뭐야.
<laughs>
도짱 내가 올 줄 어떻게 알고. 점프!
대기 타고 있는데 미친아!
점프!
<laughs>
<laughs>
아, 왜 대기 타고 있는데?
나 올 줄 알았나봐.
반대, 반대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아,
여기. 빨리. 먹었다. 던전룸으로 돌아가기. 던전룸이 어딘데?
던전룸 어딘데?
던전룸이 어디야?
던전룸이 어딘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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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가 어딘데?
저긴 풋장이잖아.
처음 시작.
아, 잠깐만. 특장 기다려. 도짱!
<laughs> 싫어.
도짱! 도짱 진정해. 내 엉덩이 좀 그만 때려. 도짱. 던전룸 여긴가? 아닌데?
던전룸 어디야? 아, 트럼프가 제일 싫어.
아씨.
아, 미친. 아, 진짜 끈질겨.
내 생각에는 이거 게임 제작자가 트럼프한테 미국 추방당한 외노자이지 않을까.
응.
트럼프를 저렇게 묘사해둔 거 보면
아, 그러네. 이 헬스장이다.
던전룸이요.
던전룸이 어디야?
깜짝이야. 거울에 비친 내 모습.
<laughs> 씨. 야, 뒤에 트럼프.
도짱. <laughs> 도짱 도덕체.
야, 오잖아. 저긴가? 저기 안 열리던 문? <clears throat> 아, 개 무서워.
오씨, 다 뚫고 오네 이거.
문 닫아, 문 닫아.
아, 문 닫을걸. 아. 시작할 때 지점. 아, 시작할 때 지점. 오케이. 뒤돌아보진 마요. 오케이.
어딘지 알아요?
아, 이게 참을 수 없는 궁금증이 몰려온다니까? 지금 대통령이 어떤 자세로 어떤 포즈로 우리 형들이 미친! 잠깐만.
환야님 즐겨요?
이거 보고 싶다, 이거 자꾸? 중독성 있다니까? 아, 저 춤추는 거 중독성 있다니까? 자꾸만 보게 된다니까?
마녀님 즐기시는 거 아니죠?
살짝.
아, 변태, 변태 새끼.
피 61밖에 안 나왔어. 진짜 죽을 수도 있겠는데? 야, 둘이 같이 오는데?
야, 우리 같이 오는데?
끔찍한 혼종이다, 진짜.
던전룸이 어디야? 길 알아?
처음 시작했던 곳인데, 나 처음 시작했던 곳이 어디지? 진짜 심장마비 온다고?
그니까, 아까 반대쪽인가?
야, <laughs> 아, 그런 거 좀 하지 마요. 우리 시청자가 너 나보고 변태, 변태, 에에 하고 욕한 거 포상이라고 너무 좋아하는데?
음.
나 이제 저기, 여기 나오는 형들보다 시청자가 무서워졌어.
예,
<clears throat>
뭐, 그럴 수 있지. 나도 뜨스짓 하면 그런데 뭐.
와중에 춤 잘 춘대.
이해합니다. 문 닫아, 문 닫아.
다스.
어휴,
휴. 미치게 말이야.
힘들다. <laughs> 이거 약간 기빨리는 게임이다.
빙글 돌자느냐. 빙글빙글 돌고 있었어. 길치인 건 어쩔 수 없나 봐. 제일 무서운 게 내 자신이에요. 길을 못 찾는 내 자신. 그래서 오른쪽인가?
이쪽인가?
재밌는 공게임이네요. 아, <laughs> 왜 이딴 게임 브금이 좋은 거냐고? 이거 브금 다 그걸걸? 인터넷 밈? 브금들? 이쪽 아니야. 반대쪽이지. 아닌가? 어디지?
아까 일단 가봐.
나중에 한번 플레이해볼 만한가요? 나만 당할 수 없지. 여러분들은 성인이신 분들은 성인 패치 한번은 깔아서 해보세요. 그리고 소감을, 아씨.
И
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뭐야, 너는 뭐야?
Я для себя сразу решил, что я не буду нарушать действующую
왜 이렇게 빨라?
뭐야, 죽는다.
Конституцию.
얘 이렇게 죽는다고?
죽어. 아, 이거 처음부터 다시 나오는 거 에바야. 몇 대 맞았냐?
그니까.
궁둥이 헐겠다.
어, 여긴가? 여기 아니야?
길 좀 알려줘봐, 투수들.
길 좀. <laughs>
길 좀.
형광등 켜가지고 더 잘 따라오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불 끄고 댕길게요.
<clears throat>
속도가 장난 아니네. 찬스? 길 외웠지만 안 알려줄 거라고?
여기
알려줘.
체력 38이야. 제발, 제발 알려주세요. 저 그만하고 싶어요.
하도 돌아다녀서 길을 모르겠대.
<laughs> 아, 길 좀 알려주세요.
그니까 까불대지 마시고 도망가셨어야죠. 희년이 울고 있어. <laughs> 내가 달래줄게 이따가 울면. 아, 개웃겨. 어디지?
여기 아래 아니야?
여기 아래는 우리 풋장 사는 샤워실인데?
어, 샤워실이야?
응, 여기는 샤워실.
그럼 반대쪽이었나?
중간방에 헬스장. 이제 길 대강 외웠거든? 저도 길치예요. 화연이의 고통은 나의 행복. 이 게임 개꿀잼 게임이라고? <laughs> 아니, 취향들 무서워.
<clears throat>
힘들다.
그 던전 룸이 어딘지 모르겠어 나는. 던전 룸으로 돌아가기. 스폰을 왜 못 내려냐고? <laughs> 게임할 때 약간 생각 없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. 공게임 아닌데 이것도 이제 무서워하시는 것 같아서 내가 이따가 달래줄게. 여긴가? 아니야.
여긴
아니야, 여기는 오형 사는 곳이고.
어디야?
뭐지?
누구 한번 그 유튜브나 그런 거 보고 싶으면 안 되나? 공략?
지금 길 아는데 안 알려준대. 일부러. 나 고통받는 게 좋다고.
아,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<laughs> 살려주세요. 그만 보고 싶어요.
조맹현님 어서오세요. 환상작으로 점비. 미로는 오른손잡이로 가세요. 오케이. 오른손 법칙으로 지금 돌파해볼게요, 그럼.
와.
근데 심지어 미로도 아니야. 갈림길도 얼마 없고, 여기. 알지만 안 알려주는 게 진실이라고. 여기 있으면 또 도장이 있는 거 아니야, 여기에? 또 도장 막 거울 보고 심취해 있는, 그러네.
아, 문 닫아.
여기는 도장 내 집.
<laughs>
<clears throat> 이상하다. 길이 없는데 스폰이 어디지? 미션인데 알려주면 안 되죠. 거의 다 깼는데.
아, 그러니까 모으긴 다 모았는데
던전 룸으로 돌아가기. 도대체.
번역이 그지 같은 건가?
제발 투수도 고통받는다고요. <laughs> 야, 진짜 웃겨. <clears throat>
시작점 여기 아니야?
시작점 여기 아니었어? 여기서 시작했던 것 같은데.
여기 같은데? 어, 여기 맞아.
여기 맞지?
어,
아유,
던전룸이 어디야?
아니면 저건가? 여기 맞다고? 근데 여기 가면은 O형 있단 말이야. 저 봐봐. 아, 핏장이구나. O형이 아니라. 아, 맞네.
아, 그네.
나는 하얀 액체와 벽에 매달려 트로피와 모든 머그컵을 모았다. 뭐야. <laughs> 미친 게임 아니야. House of Detention 재밌었고요. 성인 버전은 성인이신 여러분들 몫으로 남기겠습니다.
성인이면 그 손에 뭐 들려있는 거 아니냐?
아, 뭐가 들려있는데요?
아, 그거는 상상에 맡길게요.
미션 성공! 레드레인님 37,000원 감사해요.
미션 성공.
프라이팬이 들려있다고? 프라이팬 너무 큰데? 아, 고통스러웠다. <laughs> 지금 울고 있는 사람들 디코 걸어봐. 내가 다 달래줄게.